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규모 대기배출시설 관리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대기오염 관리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죠. 그 중에서도 소규모 사업장의 대기오염 물질 배출 관리에 대한 효과적인 솔루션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아이오티 기술을 이용한 원격 관리 시스템입니다. 먼저 이 시스템이 도입된 배경부터 살펴볼까요? 소규모 사업장의 경우 대규모 시설에 비해 대기오염 물질 관리가 미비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티엠에스가 설치되지 않은 소규모 대기배출 시설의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수적이었는데요. 이에 따라 사물인터넷 기술을 활용한 원격 관리가 도입된 것입니다. 이 시스템을 통해 사업장 운영이 보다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죠. 이 시스템의 추진 과정은 단계별로 명확하게 나누어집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점진적으로 도입되었는데요. 먼저 이천십칠 년에 아이오티 측정기기 시범 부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에는 국립환경과학원과의 협업으로 정보화 전략계획이 수립되었고, 이천십구 년에는 실증사업과 부착 지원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대기배출시설 관리 시스템이 구축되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원격관리 체계의 법제화가 마무리되었죠. 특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진행된 실증사업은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측정기기를 통해 소규모 사업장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이를 바탕으로 방지시설 관리를 보다 체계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실험 결과는 이후 대규모 확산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또한 한국환경공단을 중심으로 인프라 구축이 진행되어 원활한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드디어 소규모 대기배출시설 관리 시스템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린링크라는 이름의 이 시스템은 실시간 데이터 수집과 분석을 통해 각 사업장의 배출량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죠. 이 시스템 덕분에 각 사업장은 오염물질 배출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고 정부와도 긴밀하게 협조하여 보다 엄격한 환경 관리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 관리 시스템이 법제화되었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이 개정되어 사물인터넷 측정기기 부착이 의무화된 것인데요. 이는 대기오염 관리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사 종, 오 종 사업장의 신규 설비에는 반드시 아이오티 부착이 의무화되었고 기존 설비에도 단계적으로 부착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소규모 사업장에서도 더욱 철저한 환경관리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물인터넷 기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하시죠? 아이오티는 간단히 말해 센서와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통해 각 사업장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의 농도와 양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시 자동으로 경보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사업장 자체적으로도 환경관리를 철저히 할 수 있도록 돕고 정부 차원에서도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법제화된 이후로 소규모 사업장에서의 대기오염 관리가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에는 주기적인 현장 점검과 자발적인 보고서 제출에 의존하던 관리 방식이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전환되면서 더 정확하고 빠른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방지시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운영의 효율성도 높아졌죠. 결론적으로 소규모 대기배출시설 관리 시스템은 환경관리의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이 시스템 덕분에 대기오염물질 배출이 보다 철저하게 관리되고 소규모 사업장에서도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솔루션이 제공되었죠. 앞으로도 이러한 시스템이 전국적으로 확대되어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